반갑습니다.
콘도르라는 볼을 잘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저희가 이 년 전에 콘도르라는 프리미엄 볼을 론칭을 하고 작년도에는 국내에서 최초로 한국 공장에서 저희가 콘도르 에스 쓰리, 에스 포라는 볼을 개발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했는데 아직까지는 그 볼의 우수성을 잘 모르시는 분도 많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유명 브랜드의 타사 제품보다 훨씬 더 우수한 볼이라는 거를 여기 아마추어 또는 프로님들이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 그 경험을 주변에 있는 분들께 많이 좀 알려주셔서 저희 볼빅 콘도르 볼이 세계적인 볼이라는 거를 좀 많은 분들께 알려주셨으면
아, 네. 너무 더우네. 아, 선풍기도 갖고 다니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우야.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야, 우리 우승 후보
아, 네.
이번
팀만 찍으면 돼, 저기.
네.
제일 회 볼빅 콘도르 챔피언십을
골프 어때?
네, 저희 골, 골프어때 팀이고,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이.
약간 오늘 성적이 안 좋으신
우승 후보.
네, 강력한 우승후보입니다.
분들은 공 탓하지 마시고 자기 실력이 좀 부족하다 열심히 연습하셔서 내년에는 훨씬 더 좋은 성적으로
네, 저기는 볼빅 대표님.
아이언맨님이 좀 생각보다 머리가 작은 걸로.
이 대회 참가해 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아,
어, 모자가 딱 들어가네.
마지막까지 많이 더우니까 물들 많이 드시고 건강하게 즐거운 골프 라운딩 즐기시고 저녁 때 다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키는 큰데,
감사합니다.
혹시, 어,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혹시 우리도 저녁 먹을 수 있나? 어, 이거 갖고 가, 갖고 가.
뺏어 먹으면 됩니다.
네. 홍승석 대표이사님께서 굉장히 기의 피로감을 느끼시네요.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우리 대표이사님께서 모든 개막식 내용을 다 요약해 주셔가지고요. 제가 할 얘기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오늘 팀 볼빅 프로님들을 소개할 텐데요.
저분은 누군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아낌없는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케이피에이치 지투에서 맹활약 중인 팀 볼빅 대표 주자 김민수 프로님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아시아 장타왕 케이피지 홍현준 프로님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양한 미디어에서 눈부신
누군지 알아요?
저 잘 모르겠어요.
미모와 레슨 실력으로 함께 보여주고 있는 문정현 프로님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나 아까 로비에서 안소연 프로 봤는데
케이피지 투어 인기 스타이자 밝은 에너지로 골프 팬들과
네, 누군지 잘 모릅니다.
엄청 이뻐.
소통하는 안소연 프로님
어, 지금 나올 겁니다.
아, 네.
모셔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이쁜 분.
다음은요, 우리 참가자 대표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칠십만 구독자를 보유한 골프 유튜버로 맹활약 중이신 박하림 프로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 칠십만이지만 전 모르겠어요.
와우! 자, 인사 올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먼저 짧게 본인 소개 한마디씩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짧게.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볼빅의 메인 선수 김민수 프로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팀볼빅의 장타 선수로 이제 장타 왕인 홍현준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문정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안 보여요.
음, 멀리서 찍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 케이엘피지에이 투어로 이제 활동하고
사람이 많아요.
네.
있고요. 또 올해 더불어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에서 레슨을 하고 있는 안소연입니다.
와, 사람 이렇게 많이 모인 건 저는 처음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골프 전문 레슨 유튜버 칠십만 유튜버 박하림 프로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칠십만.
아, 반갑습니다.
칠십만.
마이크를 우리 문정현 프로님께
저도 가능할까요?
아, 구독자 뺏어오면 됩니다.
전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대표로 우리 팀 볼빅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아, 저희 팀이요?
예.
아, 아, 네.
어, 어떤 팀이다. 이렇게 뭉쳤다. 네.
어, 뭐 소개했다시피 너무 대단한 분들과 오늘 한 팀이 되었는데요. 어, 오늘 많은 분들도 오늘 이 대회를 위해서 노력하고 또 연습을 많이 하셨을 텐데 볼빅 콘도르 공으로 오늘 good shot 하시고 우승 꼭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 다음은 우리 유튜버님께서 어, 우리 오늘 참가자들께 오늘 파이팅하자, 이번 대회 열심히 한번 해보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이런 기회를 마주해 어,
<laughs>
어, 이게 아닌데.
잘 마련해 주신 저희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함께 하니까요, 많은 이벤트 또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도 찍어주시고 함께 볼빅 대회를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리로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좋습니다. 봐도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음.
아, 오늘 프로님들이 무대에 나오니까요, 무대에 꽉 찬 것
누가 이쁘다고 그러셨죠?
안소연.
같습니다. 팀 볼빅
안수연님.
안소연 프로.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소연 프로는 유명해요.
그래요?
다음은요, 정남 경기위원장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고요. 현재 시니어 투어 프로로도 활동하고 계십니다. 네.
허리가 너무 아프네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대회 진행을 맡은 위원장 김정남입니다.
네.
이게 한 시간 동안인가 보다.
자, 오늘 대회에
<laughs> 삼십 분인가?
한 시간.
있어서 몇 가지 그 전달사항을 좀 전달드리겠습니다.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할 텐데. 내가 알기로는 이게 한
네.
여러분들 그 규칙에 대해서 한 번씩들 읽어보셨죠?
시 십오 분인가? 한 시 십 분인가부터 이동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없으시, 안 읽어보신 것 같아.
이게 뭐 사람이 있는 건가?
그러면은 그 몇 가지만 그 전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아홉 분 보시는데 아무도 인사를 안 하네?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네.
되고 있는 거지.
숙지하셔가지고 그거 그 대회에 그 차질 없게 좀 해주셨으면 음, 좋겠습니다.
네.
그 이번 경기 방식은 그 스트로크 팀 그 합산 방식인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어우, 팀 합산이야?
이번에는 팀별로 이렇게 보면 우려를 좀 했는데, 하여튼 뭐 여러분들 그 믿고 어, 대회를 좀 하는
아, 럭키님. 아, 반갑습니다. 키위님.
어우,
거니까 대회에 좀
네.
피치피치 아이.
많이 좀 도와주시고, 그
볼빅, 예, 볼빅 콘도르.
왜 저 옆으로 가서 찍어도 되는 거 아니야?
대회에서 그 에, 이번에는 그
옆으로 가고 싶은데,
어, 쫄리나요?
특설티를 그 해놨으니까 특설티의 그 페널티 구역하고
아니, 가고 싶지도 않습니다, 사실. 누군지 모르겠, 저는 봐도 누,
아니, 보는 사람들은 다 알 텐데.
오비 그 특설티가 세컨 지점에 돼 있습니다.
예, 저는 봐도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골프어때 팀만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를 참고해 주시고, 어, 그러시고 그 세컨 그 지점에서 혹시 특설티 아니더라도 세컨 지점에서 혹시 오비가 났을 경우 원위치에 치시는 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죠? 그리고, 어, 혹시 그 세컨 지점에서 어, 오비 지역 방향으로 갔는데 그 가서 살아있는 줄 알고 갔는데 죽어 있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다시 돌아오지 마시고 진행상 그 원위치 그 들어간 지점 있는 데에서 한 벌타 더 추가해가지고 플레이하시면 되시겠어요.
아니, 오비를 낸다고? 아, 네. 키위님, 경기 중계해야죠.
또 참고해 주시고, 그러시고 한 가지 더, 에, 카트 도로에 볼이 놓여 있을 경우에는 그 페어웨이 쪽으로 오도록 하시는 거 그거 꼭 참고해 주시고, 그 에,
네. 오비로 벌타 플레이를 하라는 얘기죠. 그 정도는 제가 좀 알아먹습니다.
근데 따라다니지 못하고요.
카트 도로에 벗어나서 언덕 쪽에 있는
네.
앞에서 아마 할 거예요.
것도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뭐, 규정상 저희가 따라가지는 못하고,
그거는 뭐 제 권한으로 이렇게 에,
일 번
이, 저희는 아마 일 번
얘기를
홀이랑 십 번 홀?
홀에서 십 번, 네.
할 거니까 에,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아마 저기서 있을 거고, 십 번 홀로 가야 되나요?
그리고 어, 이번 대회는
그래야 좀 골프 호텔을 빨리 만나겠죠?
아, 아, 그러겠네.
그 캐디 분들의
네, 저희는 십 번 홀로
아,
역할이
가겠습니다.
근데 그 코스가 두 개라서 어느 쪽인지 물어봐야 돼.
에, 큽니다. 캐디 분들의 그 에, 에, 말씀을 잘 듣고 캐디 분의 오케이 사인이 나야 그게 성립이 되는 거지,
십 번 홀인데 그게 후반일 수도 있어서
저는 어쨌든 저쪽 가서 하겠습니다.
캐디 분들의 오케이 사인이 안 나면은 그거는 어, 페널티를 먹게 돼 있어요.
예, 십 번 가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뭐.
무슨 얘기냐면은 그 오케이 존에 선에 걸려 있으면은 오케이인데, 대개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오케이 선 조금 벗어나더라도 오케이라고 간주해가지고 그 볼을 짚는데, 그거는 그 성립이 안 됩니다. 캐디 분들이 꼭 그거 확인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숙지해 주시고,
네.
선 안 그려져 있는 홀도 있던데.
새로 그렸겠죠?
그러시고 어, 한 가지 에, 이번에
지금 그리고 있을 겁니다, 아마.
아, 그, 아 그러겠네.
제가 그 오전에 코스를
핀 위치도 바꾸겠네. 오전에
네, 저희가,
에, 나갔다
전부 앞핀이어가지고
맞아요. 저희가 오전에 한
보니까
아, 힘들었어요.
게임 먼저 쳤는데,
그 벙커의 발자국이 좀 어, 일부 팀에서 그 플레이를 하다가 그 정, 코스 관리팀에서 이 부 팀에는 정리가 안 된다 해가지고 에, 이번에는 제, 에, 제가 그 추가 로컬 룰로 그 평평한 지점에다가 놓고 어, 플레이 하시면 되시겠어요. 그거는 그 캐디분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저희는 오전에 쳤지만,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좀 참고 어, 플레이 하실 때 꼭 참고해 주시고 에, 그렇게 플레이 해 주시면 되시겠어요.
어, 오전이랑 다른 분이 오셨네요?
아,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리는 거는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혹시 뭐 부정행위가 나왔을 경우에는 그거에 따르는 별도의 조치를 제가 취할 거니까 그런 거는 양해해 주셨으면은
깨끗하게 화장하시고 여성분들이 오셨습니다. 네. 네. 라이브입니다. 네, 그럼요. 근데 뭐 크게 보는 사람들이 아, 없으셔서,
음. 근데 이건 재미가 없지.
되시겠어요.
네,
여러분들 뭐 그런 경우
일단 시작해야지.
지금은 재미가 없을 거야.
없겠지만은 그거는 그렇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고,
티박스 가서 다시
그렇죠.
팀 내
예.
만나야겠는데?
플레이이기 때문에 팀워크가 중요하니까 오늘 좋은 플레이
앞으로 한 시간 동안 이거 켜놔야 돼, 그럼.
그런가요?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이따 다시 만나요, 그냥. <laughs> 힘드니까.
아, 그러니까 힘들긴 한데.
질문 있을까요?
한 시 반에 다시 만나요.
모든 게 숙제된 것 같습니다.
예, 좋은 플레이 되시기 바랍니다.
한 시 반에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위원장님. 네.
아, 고맙습니다.
자, 우리 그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좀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네 개의 비전으로 진행됩니다. 자, 우리 골프 유튜버 비전과 두 번째 비전은 셀럽 인플루언서, 세 번째 비전은요, 레슨 아카데미, 네 번째는요, 골프 동호회로 진행됩니다. 이 네 팀에서 아홉 개 팀이 진행을 해서 일 위만 사 강전
우린 골프 동호회구나.
네, 맞습니다.
진출합니다. 사 강전에 진출하게 되면요, 구월 칠일 날 어디에서 이곳 동촌 씨씨에 다시 시합을 하는데요. 어, 다 알고 보셨죠? 만약에 일 위를 하고 싶은데 내가 구월 칠일 날 스케줄이 있다. 일 위를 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나, 이나 씨 스케줄 없으시죠? 구월 칠일 날? 좋습니다. 일 위 하시기 바라겠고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친선 경기는 친선 경기지만 챔피언십입니다. 정말 대회라고 생각해 주시고 신중한 샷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정행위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우리 팀 볼빅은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어? 그럼 비전이면 팀 볼빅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 강 진출 권한이 없습니다. 어, 되게 멤버분들은 아, 안도의 한숨을 쉬시는 것 같은데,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요, 오늘 우리 팀 볼빅은요, 볼빅 유튜버에서 촬영한 것들이 방송에 나갑니다. 우리 볼빅 유튜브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볼빅 유튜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볼빅 유튜버가, 유튜브가 삼만 명 정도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시상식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릴 텐데요.
볼빅 유튜버 구독하시고
오늘 시상은요, 어,
네, 내 것도 하시고.
김똘추도
네.
각 본상 한 팀의 시상이 있겠고요.
구독하시고.
전체 참가자 중에 최저 타수를 기록하신 메달리스트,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nearest, 그리고 최다 버디, 이글 챌린지, 홀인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건 홀인원, 이건 모든 이벤트들은요, 프로님도 가능하고 우리 대표이사님도 가능합니다. 모두들 도전하셔가지고 최고의 행운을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Nearest는 서코스 삼 번 홀, 이글 챌린지는 서코스 사 번 홀, 그리고 홀인원은 모든 파쓰리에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최선을 다해서 경기해 주시고요. 그리고 끝나고 우리 만찬이 끝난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 행운을 드릴 수 있는 행운권 추천이 있으니까요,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시상식의 진행은 끝났는데요. 이제 우리 스타트 하우스로 이동해서 단체 촬영을 찍고, 어, 우리 이동한다고 하니까요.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클럽하우스 스타트에서 다 함께 사진을 찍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막식의 엠비씨 개그맨 조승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장수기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해.
개막식 끝났어요, 여러분.
네, 개막식은 끝났고, 일단 이따가 다시 찍을게요.